자, 여긴 켄싱턴 리조트 안에 어, 어, 멋있게 어, 밤에도 이렇게 추리 장식을 해놨네요. 아, 멋집니다. 어, 사진도 찍고, 어, 여기는 뭐 크, 은하수 모양으로 크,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예, 아, 멋있습니다. 음, 아, 바람도 살랑살랑. 어, 뭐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니고, 어, 여긴 뭐 연못이야, 호수야. 아, 이렇게, 아, 성냥, 성냥팔이 소녀 같아요.
사장님 추워요. 네, 돈 좀 주세요.
아, 돈을 안 갖고 나왔어요, 지갑을. <laughs> 죄송해요.
사장님, 그러면 핸드폰도 받아요.
아니, 뭐 여기 속초에만 오니까 여자분들이 전부 저기 같아요. <laughs> 삐끼 같아. 남자들 사장님 돈 뜯으러 다니시는 것 같아.
목소리 봐, 높아진다.
예?
어, 치사하게.
<laughs> 아니, 성냥팔이 소녀.
네.
<laughs> 어디서 오셨는데 여기서 성냥을 팔고 있습니까?
저, 저 안성이라는 데서 왔는데요.
아, 안성 살기 좋은 데인데.
돈, 돈을 다 소매치기 당하고요.
아, 그 아까 어떤 아줌마가 써먹었어.
근데,
아, 아저씨가.
아, 그랬어요?
예.
소매치기 당한 거 썼어요?
예, 다 뺏겼대요. 어우, 여기는 뭐 완전히, 아, 여기서 라이브를 어, 할 수 있고 이런 시설을 해놨네요. 음. 어, 여기 밤에 산책 나오셨는데, 아, 본 소감이 어때요?
아이, 좋죠. 러시안
연말 기분이 나요.
아, 아, 그래, 연말이요?
아,
예, 그렇죠.
네.
진짜
예.
저기
이,
예.
저기 아까 은하수를 보셨나요?
아, 예, 봤습니다. 여기 촬영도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이 연인끼리 이렇게 오니까
아, 저는 반지 뿌리려고 왔는데
아.
아, 이
은하수였습니까?
네.
여, 연인끼리십니까?
분위기가 아예 연인이죠, 아예 연인.
저, 저, 저 양반은 안성서 온 성냥팔이 소년이라고 아까 어, 돈 좀 있으면 좀 달래는데 그 많이 써본 솜씨 같아, 근데.
그랬어요? 아니 뭐 그, 그렇게까지 뭐.
<laughs> 아, 뭐 불빛도 어, 이쁘고, 어, 이렇게 연못도 조성이 잘 돼 있네요. 아, 어제 한번, 예.
전에는요, 여기 산천어가 살았어요.
아, 산천어요? 지금도 있겠네, 그러면.
네. 모르겠어요.
누가 잡아갔어요?
그것까지는. 모르 여기서 산천어를
어.
어, 뭐 시키면 와.
잡아서 팔았어요.
아, 그래요?
예,
어,
오, 오,
예.
매운탕 다 나와.
예.
어, 다 나와요? 어, 그러면 어떻게 매운탕이라도 한 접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들어갈 저기가 계시나요?
<laughs> 아예, 나 산천어 들어오면 산천어도 또, <laughs> 산천어도 다 받아요.
아유, 세상에. 이게, 이게, 띠용.
우리, 우리가 지금, 어, 킹크랩하고, 킹크랩 볶음밥하고, 라면을 또 거기다 딱 때려가지고 먹긴 먹었는데, 예,
아이고, 아이고, 나 좀 잡아줘.
그러니까 그냥 사자고.
이런 거 먹었다고 해서 산천어가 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원래 산천어가 밀국수에다가 천원기름 뭔가 이렇게 써갖고
예.
예, 예.
예.
못 잡아 먹게 됐는데 옛날에 여기서 먹었어.
지금 이제 저녁 먹고
아니, 산천어 저기 축제도 하는데요?
아빠는
예?
예.
아, 너 많이 바뀌었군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겨울만 되면 산천어 축제 해가지고.
어우, 예, 여, 여, 여기 이런 것도 되게, 의자도 있어서
아, 예, 예.
어, 어, 앉아보시죠, 왜?
좋네. 네.
어, 앉아보세요. 어, 이렇게 왕 같은 분위기 속에 의자에 앉아서 한번, 어, 소감이 어떠세요?
서방님아,
그런 자리에 앉으시니까.
끝내줘요.
좀 추워 보이는데, 근데 모습이.
아니요. 안 추워요.
<laughs> 아니, 모습은 좀 추워 보여. <laughs> 예, 뒤로 딱 제껴야지, 어, 자세가 나올 것 같은데.
그래요? 어떻게 다리가 짧아갖고요.
<laughs> 아, 아, 그건 안 돼.
뒤로, 이게 뒤로 놓으면 다리가 걸려요.
아유, <laughs> 내가, 내가 너무, 어, 아, 어, 아픈 데를 찌른 것 같아.
아픈 데를 찔렀어요.
예, 죄송합니다.
아주. 저, 저 인터뷰할 자격이 없으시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 줄 몰랐죠. <laughs> 자, 어, 시간 관계상 여기서, 어, 이만 줄여보겠습니다. 와이엔에이치 유남형 가을남자입니다.